방금 간호사 선생님들이 오셔서 네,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껐어요. <laughs> 네, 나중에 찐 유튜버가 될 수도 있겠죠? 아직은 허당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음, 뭐 하다 보면 동영상도 음악도 들어갈 수 있고 자막도 넣을 수 있을 건데 전 아직 진짜 햇병아리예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그냥 해보는 거예요. 왜냐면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하루하루가 너무 무료하고 심심해요. 음. 그렇고 이제 끈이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여기는 잘라줄게요. 자르기 전에 실을 조금 숨겨줘요. 까꿍 하고 올라오지 않게 좀 숨겨줍니다. 제가 요새 암 때문에 요양병원에 쉬고 있는데 여기서 밥도 해주시고 다 뭐 관리를 해주시니까 아픔 통증 약도 맞을 수 있고, 근데 음, 참 새로운 어떤 걸 너무 많이 알게 되었어요. 충격적이었어요. 요양병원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오셨던 어떤 음, 경험들의 경로, 어떻게 해서 오게 된 사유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눈물 없이는 듣지 못하는 음, 그랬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면 제가 말을 해드릴게요. 근데 너무 또 남의 얘기 지금 현재 여기 요양병원에 있는데 하면 어, 그러다가 뭐 그분들 따님이나 아드님이 보시고 되게 기분 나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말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조심할게요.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여기 앞에 어, 뭐 단추나 사시꼬미 연결하는 거 제가 하나를 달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달지 않을 거예요. 왜냐? 전 피곤하면 모든 걸 끝까지 하지 않아요. 피곤하면 전방 문 닫아요. 암 환자이기 때문에 절대 피곤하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시간도 사실 조금 많이 오버됐고, 어, 열 때문에 못 잔 것도 있지만 그거는 또 네, 누워서 가만히 있으면 또 열이 금방 떨어지겠죠. 떨어지라고 하나님, 부처님, 알라신, 어, 다 하늘, 땅, 나무 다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지금 잠을 못 주무시고 계시는 환우분들도 어서 주무세요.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뜹니다. 분명히 긍정적이고 예쁜 해가 뜰 거예요. 그렇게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주무시고, 음, 혼자서 중얼중얼 했는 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